출애굽기 27장 제단. 아카시아 나무로 제단을 만들어라. 가로와 세로가 2.25m의 정사각형 모양이 되게 하고 높이는 1.35m로 하여라. 네 귀퉁이에는 뿔을 하나씩 만들어 달되 네 개의 뿔이 제단과 하나로 이어지게 하고 그 위에 청동을 입혀라. 재를 담는 통과 부삽, 대야, 고기집게, 화로를 만들어라. 이 모든 기구는 청동으로 만들어라. 청동으로 그물 모양의 석쇠를 만들고 석쇠의 네 귀퉁이에 고리를 만들어 달아라. 그 석쇠를 제단 가장자리 밑에 달아 제단 중간에 자리하게 하여라. 제단을 드는 데 쓸 채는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고 거기에 청동을 입혀라. 제단 양쪽에 달린 고리에 그 채를 꿰어 제단을 나를 수 있게 하여라. 제단은 널판으로 만들되 속이 비게 하여라. 성막뜰을 만들어라. 뜰의 남쪽 면은 길이가 45m여야 한다. 성막뜰을 두를 휘장은 가늘게 꼰 모시실로 짜고 휘장을 칠 기둥 20개와 청동으로 만든 밑받침 20개, 은으로 만든 갈고리와 줄도 만들어라. 뜰의 북쪽 면도 남쪽 면과 똑같이 만들어라. 뜰의 서쪽 끝에는 길이 22.5m 되는 휘장을 치고 휘장을 칠 기둥 10개와 밑받침 10개를 만들어라. 뜰의 앞쪽, 곧 뜰의 동쪽 끝의 길이도 22.5m로 하고 한쪽에 기둥 3개와 밑받침 3개를 세우고 길이 6.75m 되는 휘장을 쳐라. 다른 한쪽도 똑같이 하여라. 뜰의 정문에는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주홍색실과 가늘게 꼰 모시실로 짜서 장인이 수를 놓은 9m 길이의 막을 쳐라. 밑받침 4개에 기둥이 4개를 세우고 그 위에 막을 쳐라. 뜰 사방에 세울 기둥은 은줄로 묶고 은 갈고리를 달고 청동 밑받침으로 받쳐야 한다. 뜰의 길이는 45m, 너비는 22.5m여야 한다. 가늘게 꼰 모시실로 짜서 청동 밑받침 위에 설치할 휘장의 높이는 2.25m여야 한다. 성막의 말뚝과 뜰에 박을 말뚝을 비롯해 성막을 세우는 데 쓰는 모든 기구는 청동으로 만들어야 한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등불에 쓸 맑고 깨끗한 올리브 기름을 가져오게 하여 등불이 끊임없이 타오르게 하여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이 등불을 회막 안 증거궤를 가리는 휘장 바깥쪽에 항상 켜두어 저녁부터 아침까지 하나님 앞에서 타오르게 해야 한다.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대대로 지켜야 할 영원한 규례다. 출애굽기 28장 제사장의 예복. 너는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에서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 곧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데려다가 나를 섬기는 제사장 일을 맡겨라. 네 형 아론을 위해 거룩한 예복을 지어 영광과 아름다움을 상징하게 하여라. 숙련된 장인들 곧 내가 이 일에 재능을 부여한 사람들과 상의하고 그들을 준비시켜 아론의 예복을 만들게 하여라. 이는 그를 거룩하게 구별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으로 일하게 하려는 것이다.
그들이 지어야 할 옷은 가슴바지와 에봇과 겉옷과 속옷과 두건과 허리띠다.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거룩한 예복을 만들어 주어 그들이 나를 위해 제사장으로 일하게 하여라. 예복을 만드는 이들은 금실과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주홍색실과 가는 모시실로 만들어야 한다. 에봇. 숙련된 장인을 시켜 금실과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주홍색실과 가늘게 꼰 모시실로 에봇을 만들게 하여라. 에봇은 양쪽 끝에 멜빵을 달아서 조일 수 있게 만들어라. 에봇 위에 매는 장식 허리띠는 에봇과 같은 재질로 만들되 금실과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주홍색실과 가늘게 꼰 모시실로 만들고 에봇에 이어붙여 하나가 되게 해야 한다. 마노 보석 2개를 가져다가 거기에 이스라엘 아들들 이름을 태어난 순서에 따라 새겨 넣어라. 보석 하나에 6명의 이름을 새기고 다른 보석에 나머지 6명의 이름을 새겨라. 보석 세공사가 인장을 새기듯이 두 보석에 이스라엘의 아들들 이름을 새겨 넣어라. 그런 다음 그 두 보석을 세공한 금테에 물려라. 그 두 보석은 이스라엘 자손을 기념하는 보석이니 에봇의 양쪽 멜빵에 달아라. 아론이 이 이름들을 양 어깨에 짊어지고 하나님 앞에서 기념이 되게 할 것이다. 또 세공한 금테를 만들어라. 순금으로 사슬 2개를 만들어 새끼줄처럼 꼰 다음 그 꼰 사슬을 그 테에 달아라. 가슴바지, 이제 에봇을 만들 때와 마찬가지로 숙련된 장인들을 동원하여 판결 가슴바지를 만들어라. 금실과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주홍색실과 가늘게 꼰 모시실을 이용하여 가로와 세로가 23cm인 정사각형 모양으로 두 겹이 되게 만들어라. 거기에 값진 보석을 네 줄로 박아 넣어라. 첫째 줄에는 홍옥수와 황옥과 치옥을, 둘째 줄에는 홍옥과 청보석과 수정을, 셋째 줄에는 청옥과 마노와 자수정을, 넷째 줄에는 녹주석과 얼룩마노와 벽옥을 박아 넣어라. 이 보석들을 세공한 금테에 물려라. 12보석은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수대로 12이다. 인장을 새기듯이 보석마다 각 사람의 이름을 새겨 넣어 12지파를 나타내게 하여라. 가슴바지를 매달 사슬은 순금으로 새끼줄처럼 꼬아서 만들어라. 금고리 2개를 만들어 가슴바지 양쪽 끝에 달고 금줄 2개를 가슴바지 양쪽 끝에 달려있는 고리에 매어라. 그런 다음 그 금줄의 다른 두 끝을 2개의 테에 매고 그것들을 에봇 멜빵 앞에 달아라. 또 금고리 2개를 만들어서 가슴바지 양끝, 곧 에봇과 만나는 가슴바지 안쪽 가장자리에 달아라. 그런 다음 금고리 2개를 더 만들어서 에봇의 앞쪽 두 멜빵 아랫부분, 곧 장식 허리띠 위쪽 이음새 곁에 달아라. 청색줄로 가슴바지 고리와 에봇 고리를 이어 가슴바지를 고정시켜서 가슴바지가 에봇의 장식 허리띠 위에 튼튼하게 붙어 늘어지지 않게 하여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마다 판결 가슴바지에 새긴 이스라엘의 아들들 이름을 가슴에 달고 하나님 앞으로 들어가 기념이 되게 하여라. 판결 가슴바지 안에 우림과 둠밈을 넣어라. 아론이 하나님 앞으로 들어갈 때 그것들이 그의 가슴에 있어야 한다. 이렇게 아론은 늘 판결 가슴바지를 지니고 하나님 앞으로 들어가야 한다. 겉옷, 에봇에 받쳐 입을 겉옷을 청색으로 만들되 머리를 넣을 수 있도록 가운데에 구멍을 내고 그 구멍의 둘레를 감칠질하여 찢어지지 않게 하여라. 겉옷 하단의 가장자리에는 청색 실과 자주색 실과 주홍색 실로 석류 모양의 수를 만들어 달고 그 사이사이에 금방울을 달아라. 방울 하나 석류 하나 또 방울 하나 석류 하나를 다는 식으로 겉옷 하단의 가장자리를 돌아가며 방울과 석류를 번갈아 달면 된다. 아론이 제사장 직무를 수행할 때는 이 옷을 입어야 한다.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으로 들어갔다가 나올 때 방울 소리가 울리면 그는 죽지 않을 것이다. 두건, 속옷, 속바지, 순금으로 패를 만들어라. 그 위에 인장을 새기듯이 하나님께 거룩이라고 새겨라. 그 패를 청색끈에 매어 두건 앞쪽에 달아라. 그 패는 아론의 이마에 달려 있어야 한다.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구별하여 드리는 거룩한 예물과 관련된 죄를 아론이 담당하게 하여라. 그 패가 늘 아론의 이마에 달려 있으면 예물이 하나님 앞에서 기꺼이 받아들여질 것이다. 가는 모시실로 속옷을 지어라. 가는 모시실로 두건을 만들어라. 허리띠는 수놓는 사람이 만들어야 한다. 아론의 아들들이 입을 속옷과 허리띠와 관을 만들어 영광과 아름다움을 나타내게 하여라. 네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그것들을 입혀라. 그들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 제사장으로 세우고 거룩하게 구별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의 일을 하게 하여라. 허리에서 넓적다리까지 덮는 속바지를 모시실로 만들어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회막에 들어가거나 성소에서 섬기기 위해 제단으로 나아갈 때는 반드시 그 옷을 입어야 한다. 그래야 죄를 지어 죽는 일이 없게 된다. 이것은 아론과 그의 후손 제사장들이 지켜야 할 영원한 규례다. 출애굽기 29장 제사장 위임식. 그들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제사장으로 세우는 의식은 이러하다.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숫양 두 마리를 건강하고 흠없는 것으로 골라라. 빵과 기름을 섞어 만든 과자와 기름을 바른 속빈 과자를 고운 밀가루로 만들되 누룩은 넣지 마라. 그것들을 한 바구니에 담아 수송아지와 숫양 두 마리와 함께 가져오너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 입구로 데려와서 물로 씻겨라. 예복을 가져와서 아론에게 속옷과 에봇 아래 받쳐 입는 겉옷과 에봇과 가슴바지를 입히고 수놓은 허리띠로 에봇을 매게 하여라. 그의 머리에 두건을 씌우고 두건 이에 거룩한 패를 붙여라. 그리고 거룩하게 구별하는 기름을 가져다가 그의 머리에 부어 그를 거룩하게 구별하여라. 그런 다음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속옷을 입히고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허리띠를 메어주고 그들에게 관을 씌우라. 그들의 제사장직을 법으로 확정하여 영원한 것이 되게 하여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직무를 맡겨라. 수소를 회막으로 끌어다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수소의 머리에 손을 얹게 한 다음 회막 입구 하나님 앞에서 그 수소를 잡아라. 그 수소의 피 얼마를 받아다가 손가락으로 제단 뿔에 바르고 나머지 피는 제단 밑에 부어라. 그런 다음 내장을 덮은 모든 지방과 간과 두 콩팥에 붙은 지방을 떼어내어 제단 위에서 불살라라. 그러나 그 수소의 고기와 가죽과 똥은 진 밖에서 태워버려라. 이것이 바로 속죄 제사다. 또 숫양 한 마리를 끌어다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숫양의 머리에 손을 얹게 한 다음 그 숫양을 잡고 피를 받아서 제단 사면에 뿌려라. 그 숫양의 각을 뜨고 내장과 다리는 씻어서 여러 부위의 고기와 머리와 함께 모아두고 그 숫양을 제단 위에서 송두리째 불살라라. 이것이 하나님에게 바치는 번제요 향기로운 냄새며 하나님에게 불살라 바치는 제사다. 다시 숫양 한 마리를 끌어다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숫양의 머리에 손을 얹게 한 다음 그 숫양을 잡고 피 얼마를 받아서 아론의 오른쪽 귓불과 그의 아들들의 오른쪽 귓불에 바르고 그들의 오른쪽 엄지 손가락과 엄지 발가락, 오른발 엄지 발가락에도 발라라. 남은 피는 제단 사면에 뿌려라. 또 제단 위에 있는 피를 가져다가 거룩하게 구별하는 기름과 섞어 아론과 그의 옷에 뿌리고 그의 아들들과 그들의 옷에도 뿌려라. 그러면 아론과 그의 옷과 그의 아들들과 그들의 옷이 거룩하게 될 것이다. 그 숫양에게서 지방, 곧 기름진 꼬리와 내장을 덮은 지방과 간을 덮은 껍질과 두 콩팥과 거기에 붙은 지방을 떼어내고 오른쪽 넓적다리를 잘라내어라. 이것은 제사장 위임식에 쓸 숫양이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놓인 빵 바구니에서 빵 한 덩이와 기름 섞어 만든 과자 한 개와 속빈 과자 한 개를 가져오너라. 너는 이 모든 것을 아론과 그 아들들의 손에 얹어주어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흔들게 하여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드리게 하여라. 그런 다음 그들의 손에서 그것을 받아다가 제단 위에 놓고 번제물과 함께 불살라라. 이것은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냄새요 하나님에게 바치는 제물이다. 아론의 위임식 제물인 숫양의 가슴을 가져다가 흔들어 바치는 제물로 하나님 앞에서 흔들어 바쳐라. 그것은 네 몫이 될 것이다. 아론과 그 아들들의 위임식 제물인 숫양의 고기 가운데에서 흔들어 바친 가슴과 들어 올려 바친 넓적다리를 거룩하게 구별하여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이 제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영원토록 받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 자손은 화목제물 가운데에서 이 제물을 정기적으로 바쳐야 한다. 아론의 거룩한 예복은 그의 후손에게 물려주어 그들이 그 옷을 입고 기름 부음을 받아 제사장직을 위임받게 하여라. 아론의 뒤를 이어 제사장이 될 아들은 7일 동안 그 옷을 입고 회막에 들어가 성소에서 섬겨야 한다. 위임식 제물로 바친 숫양을 가져다가 그 고기를 성소에서 삶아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회막 입구에서 그 삶은 고기와 바구니에 든 빵을 먹어야 한다. 이 제물로 인해 속죄받고 제사장으로 위임받아 거룩하게 구별되었으니 그들만이 그 제물을 먹을 수 있다.
그 제물은 거룩한 것이므로 다른 사람은 먹을 수 없다. 위임식 제물로 바친 숫양이나 빵이 이튿날 아침까지 남아있거든 태워버려야 한다. 그것은 거룩한 것이니 다른 사람은 먹지 마라. 내가 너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행하여 아론과 그 아들들을 위한 위임식을 7일 동안 행하여라. 날마다 수소 한 마리를 속죄를 위한 속죄 제물로 바쳐라. 제단을 위한 속죄 제물은 제단 위에 바치고 그것에 기름을 부어 거룩하게 구별하여라. 너는 7일 동안 제단을 위해 속죄하여 제단을 거룩하게 구별하여라. 그러면 제단에 거룩함이 속속들이 스며들게 되어 그 제단을 만지는 사람도 거룩하게 될 것이다. 제단 위에 바쳐야 할 것은 이러하다. 1년 된 어린 양 두 마리를 날마다 바치되 어린 양 한 마리는 아침에 바치고 다른 어린 양 한 마리는 저녁에 바쳐라. 첫 번째 어린 양 제물을 바칠 때 고운 밀가루 2리터에 깨끗한 올리브 기름 1리터를 섞어 바치고 포도주 1리터는 부어드리는 제물로 바쳐라. 저녁에 두 번째 어린 양 제물을 바칠 때도 아침 제사 때와 같은 곡식 제물과 부어드리는 제물을 바쳐야 한다. 이것은 향기로운 냄새요 하나님에게 바치는 제물이다. 이것은 너희가 대대로 회막 입구에서 매일 하나님 앞에 바쳐야 하는 번제다. 내가 거기서 너희를 만나고 거기서 너희와 이야기하겠다. 나의 영광으로 거룩하게 된 그곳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만날 것이다. 내가 회막과 제단을 거룩하게 하겠다. 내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거룩하게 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으로 삼겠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로 들어가 그들과 함께 살 것이다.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그들은 내가 그들과 함께 살려고 그들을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그들의 하나님인 것을 깨닫게 될 것이다. 나는 하나님, 너희의 하나님이다.